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공부가 이렇게 매끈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요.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에요. 오르는 건 이렇게 올라요. 근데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요, 이때는 영원한 나락인 것 같아. 이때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영원한 나락인 것 같지만 궁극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계신 거거든요. 중요한 건 있어요. 시험을 보러 가는 날 해필이면 내가 이날인 거야. 그래서 저는 이거를, 이거는 제 작은 철학이에요. 인생에서 이거는 저는 타임이라고 생각해요. 내가 노력해온 시간의 내공, 이건 타임. 근데 이렇게 때가 맞는 거 있잖아요. 이왕이면 이때보다는 이날 시험을 보면 좋겠죠. 저는 이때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요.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지 제일 중요한 건 이 두 가지거든요. 근데 이걸 결정할 때 타이밍은 통제를 못해요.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, 저는. 근데 이거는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유일하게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거예요. 근데 여기서 제일 그러면 중요한 게 뭘까? 시간이라는 걸 쌓기 위해서 내 개인적으로 가져야 될 게 뭘까, 여러분들? 삶에서 제일 중요한 건 attitude, 태도라고 생각해요. 이른 새벽 일찍부터 일어나셔서 공부를 시작하셨고 이 attitude만으로도 여러분은 시간을 쌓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는 거야. 내 욕망을 누르고 내 열망을 찾아가는 길이 저는 attitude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런 attitude를 갖춘 여러분들이 일정이 이제 잡혀졌으니까 우린 골이 정해진 거잖아. 우리 골이에요. 그 골에 여러분의 이 진동폭이 맞기 위한 노력들을 이제 우리는 해나가는 거죠. 그리고 태도가 일관된다면 결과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연간 단위로 나한테는 주인공들이 계속 바뀌는 거야. 근데 그 주인공들이 연간 단위로 바뀌면서 만들어준 결과예요. 결국은 태도와 그리고 내가 움직이는 방향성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목표 생겼으니까 이제 달릴 일만 남았죠. 어.